자, 20년 3월 학평입니다. 다음은 이온 반지름에 대한 세 학생의 대화이다. 학생 A는 보니까 나트륨 이온의 반지름은 나트륨 원자 반지름보다 작아라 그랬네요. 그죠? 나트륨 같은 경우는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바깥쪽에 전자 하나가 있는 애인데 나트륨 이온이 될 때 어떻게 됩니까? 플러스가 되면서 바깥쪽 껍질을 날려버리게 되죠. 그지? 그러니까 이온이 될 때 뭐다? 반지름이 감소합니다. 양이온은 반지름이 감소하는 아이죠. 이온이 됐을 때. 그죠? 자, 그러니까 얘는 일단은 뭐다? 옳은 소리 했네요. 그 다음에 플루오리아 이온은 반지름이 원자 반지름보다 작아라 그랬습니다. 자, 음이온이 됐죠. 그지? 음이온이 될 때 어떻게 된다? 전자가 들어오면서 전자 반발력이 더 많이 생기겠죠. 그지? 전자 반발력에 의해서 더 커지게 됩니다. 그래서 플루오린화 이온의 반지름은 F의 원자 반지름보다 커지게 되죠. 그지? B는 틀린 소리 했네. 자, 그럼 이온 반지름은 Na 플러스가 F-보다 커라 그랬습니다. 자, Na 플러스와 F-는 둘 다 지금 어때? 껍질 두 개에다가 바깥쪽 전자 8개, 즉 네온의 전자 배치랑 같은 아이죠. 그치? 자, 껍질 수도 같고 전자의 수도 같으니까 뭘 비교해야 된다? 핵전하를 비교를 해야 됩니다. 근데 핵전하가 누가 더 크다? 나트륨이 핵전하가 더 크죠. 핵전하가 클수록 바깥쪽에 있는 전자를 더 끌어당길 테니까 반지름의 크기는 더 작을 겁니다. 그죠? 그래서 나트륨 이온이 플로린 이온보다 커라고 하는 거는 뭐다? 틀린 지문이 되겠네요. 그지? 그래서 C도 틀렸고 답은 1번 되겠습니다.